윤도현, 기아 타이거즈의 유망주. 여러 차례 부상을 극복하고 오랜만에 그라운드에 복귀했으나 공에 맞아 또다시 병원 검진을 받아야 했다. 이 젊은 내야수의 복귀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사일 익산 경기장에서 열린 케이티 위즈와의 프로야구 퓨처스리그 경기에서 이루어졌다. 이번 타자이자 삼 루수로 출전한 윤도현은 두 번의 타석에서 일 안타, 일 타점, 일 볼넷을 기록했다. 첫 타석에서는 이 루수에게 뜬공을 날리며 아쉬움을 남겼지만 삼 회 초 무사 일, 이 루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서며 기회를 잡았다. 윤도현은 좌익수 앞에 적시타를 날리며 이 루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이며 클러치 능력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운명은 이 젊은 선수에게 또 다른 시련을 안겼다. 오 회 초 세 번째 타석에서 케이티 투수 강현우의 공에 맞아 교체되었다. 공에 맞은 윤도현은 눈에 띄게 흔들렸고 대주자 김두현으로 교체되었다. 이 사건은 특히 우려를 자아냈다. 파울 홈런을 치고 타점을 올리며 좋은 타격을 했습니다. 얼굴로 오는 공을 피하려다 오른팔 전완부에 공에 맞았습니다. 라고 퓨처스팀 운영 책임자 김동혁은 회상했다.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지만 부위가 부어올라 검진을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윤도현의 부상 이력은 가장 낙관적인 팬조차도 걱정하게 만든다. 고등학교 동료 김도영과의 라이벌로 주목받으며 이천이십이 년 기아 타이거즈에 입단한 윤도현은 함평 스프링 캠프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다. 그러나 시범 경기에서 삼 루수로서 뜬공을 잡으려다 김도영과 충돌해 왼쪽 중간뼈가 골절되는 부상을 당하며 유망한 출발이 좌절되었다. 자신을 증명하고자 했던 윤도현은 팀에 서둘러 복귀했으나 허벅지 부상을 당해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 년간 사실상 경기에 나서지 못했다. 지난해 일 군에서 잠깐 타석에 섰던 그는 다시 이 군으로 돌아갔고 수비 중 허벅지의 이상을 느꼈다. 윤도현은 가을 훈련과 비시즌 동안 치료, 근력 훈련, 체중 증가에 전념하며 다시 궤도에 오르기 위해 노력했다. 그의 노력은 결실을 맺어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일 군 스프링 캠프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오키나와에서 열린 두 번째 챔피언십에서의 강력한 타격은 높은 평가를 받았고 캠프 엠브이피 타이틀까지 얻었다. 이범호 감독은 윤도현을 일 군 요원으로 활용할 계획이었으나 운명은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 캠프 막바지 연습 경기를 준비하던 중 윤도현은 옆구리 부상을 당해 개막전 명단에 오르지 못했다. 그러나 윤도현은 굴하지 않고 사월 십일 퓨처스리그에 복귀했다. 그는 광범위한 치료와 재활을 거쳤다. 그러나 불운하게도 삼 루타를 치고 슬라이딩하다가 중간뼈가 다시 골절되는 부상을 당했다. 이제 사 개월간의 재활 끝에 그라운드에 복귀한 윤도현은 공에 맞아 다시 병원으로 향해야 했다. 이 상황은 많은 이들이 이 젊은 내야수가 불운의 연속을 끊기 위해 심각한 구마위식이 필요한지 궁금하게 만들었다.
그의 최신 부상의 정확한 성격과 심각성은 검진 결과를 기다려야 알 수 있지만, 윤도현이 빈번한 부상에 시달리고 있다는 사실은 우려를 자아낸다. 공에 맞은 것은 불운한 야구 신의 장난으로 볼 수 있지만, 이는 이 유망한 선수를 경기장에 계속 두고 훈련실에서 벗어나게 하기 위한 더 철저한 부상관리 및 예방 전략의 필요성을 강조한다. 윤도현의 잠재력은 부인할 수 없으며 코치와 스카우트 모두 그를 기아 타이거즈 라인업의 미래 중심으로 예상하고 있다. 최근 최단 경기에서 삼십에서 삼십 클럽, 삼십 홈런, 삼십 도루의 최연소로 가입한 기록적인 김도영과 함께 말이다. 광주제일고등학교 시절 유격수였던 윤도현은 다양한 내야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함을 지니고 있어 어떤 팀에서도 귀중한 자산이 된다. 그러나 윤도현이 진정으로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고 강력한 선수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는 젊은 시절 내내 그를 괴롭혀온 부상 문제를 극복해야 한다. 이는 신체적인 회복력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강인함도 요구되는 도전으로 끊임없는 재활과 좌절의 반복은 가장 결단력 있는 선수에게도 큰 부담이 될 수 있다. 기아 타이거즈와 팬들은 윤도현의 최신 부상 소식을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으며 희망과 두려움이 공존하는 상황이다. 이번 좌절이 경미하여 윤도현이 곧 다시 필드에 나서기를 바라는 희망과 부상의 패턴이 계속되어 팀과 팬들이 그의 뛰어난 재능을 온전히 누리지 못할까 하는 두려움이 있다. 사억 비싼 몸, 기아 알드레드, 오일 일 군 엔트리 말소. 결국 십 주 계약 엔딩인가. 기아 타이거즈의 임시 외국인 선수인 캠 알드레드는 팀에서의 이탈 가능성이 날로 커지고 있어 보장 계약 기간을 완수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화요일, 야구 일정이 잠시 쉬는 동안 한국야구위원회 케이비오는 일 군 선수 명단의 최신 변동사항을 발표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외국인 투수 알드레드를 명단에서 제외했으며 키움 히어로즈는 이명종과 조영건 투수와 작별을 고했습니다. 엔씨 다이노스 역시 조정에 나서 투수 김태형과 외야수 박학렬을 일 군 명단에서 제외했습니다. 언급된 선수들 중 알드레드의 이름이 가장 두드러집니다. 알드레드는 오월 이십구일 오른팔 팔꿈치 내측 측부 인대 부분 파열로 진단된 윌 크로우의 대체 선수로 기아 타이거즈에 합류했습니다. 알드레드 영입에는 총 삼십이만 오천 달러, 약 사억 원가 투입되었으며 여기에는 이만 오천 달러의 계약금과 삼십만 달러의 연봉이 포함되었습니다. 이는 계약의 권위 있는 해석을 통해 확보된 금액입니다. 알드레드를 영입한 결정은 크로우의 장기 결석을 염두에 두고 내려졌으며 크로우는 미국에서 두 번째 평가를 받던 중 팔꿈치 인대 수술, 즉 토미존 수술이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영입 당시 알드레드는 다양한 구종을 구사하며 많은 탈삼진을 기록할 수 있는 투수로 평가되었습니다. 그의 구종에는 중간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의 패스트볼, 투심 패스트볼, 슬라이더, 체인지업이 포함되었으며 투구의 효과적인 속임수를 더했습니다. 그러나 타이거즈에서 구 경기에 출전한 후 알드레드는 교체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의 전반적인 성적이 실망스럽지는 않지만 긴급히 영입된 외국인 선수라는 상황을 고려했을 때 팀은 그와의 지속적인 계약 여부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알드레드는 사십삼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오삼, 오십이 개의 탈삼진, 윕, 이닝당 볼넷과 피안타 일 점 이육을 기록했습니다. 리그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필요하며 시즌 중에 개선 가능성을 보였지만 타이거즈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타이거즈가 알드레드와 관련해 어려움을 겪는 주된 이유는 왼손 타자와 오른손 타자에 대한 성적 차이가 큼에 있습니다. 알드레드는 왼손 타자들에게 매우 우세한 모습을 보였으며 타율 영 점 일오영을 기록하고 홈런을 허용하지 않았으며 출루율 플러스 장타율, 오피에스는 영 점 삼팔오, 윕은 영 점 칠이로 인상적인 기록을 세웠습니다. 반면 오른손 타자들에 대한 성적은 리그 평균 이하로 타율 영 점 이칠칠, 오피에스 영 점 팔영오, 윕 일 점 칠영으로 우려되는 수치를 보였습니다. 알드레드의 스위퍼는 오른손 타자들에게 강력한 무기로 평가되지만 왼손 타자들을 상대로는 일관된 결정구가 부족해 보입니다. 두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그의 투심 패스트볼은 필요한 제구력을 보이지 않고 보조 구종인 체인지업은 자주 많은 부분을 통과하게 됩니다. 이러한 약점은 유월 삼십일 광주에서 열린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에서 특히 두드러졌습니다. 왼손 타자 김재환, 정수빈, 조하영을 제외한 두산의 오른손 타자들로 구성된 타선은 알드레드의 취약점을 공략하며 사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칠 점을 내었습니다. 두산, 평균 자책점 십오 점 구오, 과 삼성, 평균 자책점 팔 점 이이, 과 같은 강력한 오른손 타자들을 보유한 팀들은 알드레드에게 지속적으로 문제를 일으켰으며 이는 그가 포스트 시즌에서 효과적으로 상대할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알드레드가 경기 후반까지 깊게 투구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점입니다. 오른손 타자들에 대한 약점이 경기 중 누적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상대와의 대결에서는 타자들을 속일 수 있는 능력을 보였지만 타순이 한 바퀴 돌 때마다 타자들이 그의 공을 빠르게 적응하는 것 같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알드레드의 첫 타석에서 상대팀의 타율은 겨우 영 점 일삼구이지만 두 번째 타석에서 이 수치는 영 점 삼일팔로 급등합니다. 세 번째 타석에서는 타율이 영 점 삼영사로 다소 감소하지만 샘플 사이즈가 육 이닝에 불과해 의미가 적습니다.
따라서 알드레드는 선발 등판 시 오 이닝을 넘어 꾸준히 투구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알드레드가 팀에 합류했을 때보다 투수진의 불안정성이 커진 상황에서 긴 이닝을 소화할 수 있는 선발 투수의 필요성이 더욱 커졌습니다. 왼손 투수 이혜리의 이탈, 외국인 에이스 제임스 네일의 후반기 부진, 그리고 계속되는 불펜 문제는 타이거즈가 더 신뢰할 수 있는 옵션을 갈망하는 이유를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스타뉴스와의 전화 인터뷰에서 기아 타이거즈의 심재학 단장은 팀이 직면한 어려움을 인정하며 대체 선수 영입 가능성을 열어두었습니다. 심 단장은 외국인 선수 시장이 다른 팀들에게 어려운 것은 사실이지만 여러 가지 방법을 고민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에이스 역할을 확실히 해온 네일이 최근 이닝을 소화하지 못하고 있으며 알드레드는 오른손 타자들에게 높은 피안타율을 기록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